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재물운에 기름칠을 해주듯이 돈운이 왕성하게 집안에 흘러들어오게 만드는 그 풍수 방법이 있습니다. 이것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돈이 그 손가락 사이로 줄줄 그렇게 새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분들은 돈이 그 자석에 붙듯이 착착 달라붙는 그런 분도 계십니다. 그 차이는 결국 그 화폐의 에너지가 어느 방향을 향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또 결정이 될 겁니다. 아무리 그 노력을 많이 해도 이 화폐 에너지의 그 방향이 우리가 그 의도하는 그 순방향으로 조절이 또 안 된다면 그땐 또 돈운은 늘 그 밖으로 향할 수밖에 없습니다. 이처럼 금전운의 그 방향을 우리가 그 바라는 방향으로 이끌어주는데 또 도움이 되는 것이 있는데요. 바로 그 풍수에서 아주 강력한 또 재물운을 그 불러일으킨다고 추천을 하고 있는 에센셜 오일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돈복 터지는 그 풍수 용도로 이 에센셜 오일을 이용하는 그 방법은 아주 또 다양합니다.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이고 간단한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텐데요. 우선 그 여러분들은 그 에센셜 오일을 그 거즈에 그 한 방울만 떨어뜨린 후에요. 이 거즈로 여러분들의 그 지갑을 닦아주셔야 되는데요. 살짝 그 지갑의 그 안쪽 한 면을 우선 닦아보십시오. 지갑의 그 재질을 우리가 또 고려를 해야 되니까요. 안쪽을 그 거즈로 살짝 문지른 후에 그 이상 반응이 안 생겼다면 이때부터 겉면을 그 대충 한번 그 가볍게 터치하듯이 그 닦아주시면 되겠죠. 에센셜 오일의 그 기운과 그리고 그 향만 우리가 지갑에 접촉시켜주는 그런 기분으로 말이죠. 살짝 그렇게 닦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그 풍수 시도를 여러분들께서 해주시게 되면 금전운이 또 눈에 띄게 크게 그 좋아집니다. 집안의 그 재정적인 복지가 크게 그 증가가 되고요. 집안은 그 금전적인 번영으로 크게 그 바뀌게 되겠죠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그 에센셜 오일을 활용을 해서 크게 그 풍수 효과 거두어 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